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한국 증시는 미국 관세 15%를 받아내면서 지수가 상승 흐름을 탈 것으로 보였지만 흐름은 좀 그렇게 좋다라고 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자, 추세가 꺾이지 않는 조정은 뭐다? 바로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왜냐? 외인들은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말이죠. 자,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 법안 발의로 인해서 이슈가 충분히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바로 미투온. 자, 이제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는 단기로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에 진입을 했는데 메인들의 매수세가 좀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미투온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관세, 뭐 반도체라던가 아니면 조선, 바이오, 2차전지 등 현재 이슈 중심에 있는 단기 급등 예정 종목, 바로 이 금맥 종목들 좀 먼저 무료로 좀 알려드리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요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전에 기간을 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전에 주가들이 항상 민주당이 집권을 할 때 주가는 올랐다라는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항상 주식은요, 반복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코스피 5000 요 수치를 말하면서 지금 3000에서 3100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게 저는 바로 5000이 바로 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지만 3500에서 3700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나라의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평가를 받고 있다. 자, 미국에서도 우리나라 주력 수출품인 반도체, 이 반도체 세액을 25%에서 몇 프로로? 35%. 요거 상원에서 통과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도 우리나라 증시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증시는 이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여건은 다 갖춰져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단기 급등주들, 그리고 대시세 시작을 하는 대시세 종목들 요거 확인하고 있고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제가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릴 건데, 자, 이런 분들 좀 많으실 거예요. 기존 종목들에 물려서 지금 코스피가 3000이 넘어가는 상황에서도 아직도 마이너스를 보고 있다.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다른 급등주들 보면, 이 급등주들을 보면은 아, 부럽네, 나도 저런 종목 어제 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시는 분들. 그래서 제가 요 무료 추천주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깡통을 좀 몇 번을 차면서 만든 바로 요 금맥 차트인데요. 이 금맥 차트인데 단기로는 개미털기 구간 있죠. 개미털기 구간에서 매수를 하실 수 있는, 그리고 장기로 보면 바로 대시세의 시점인 그 구간, 시세의 시점 구간을 잡아낼 수 있는 바로 이 금맥 차트 설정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수익 보자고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잡혔다가 지금 큰 수익이 나고 있냐? 자, 지금 현재 큰 상승이 나오고 있는 바로 요거 카카오페이입니다. 자, 카카오페이는요, 25,000원에서 10만원까지 갔어요. 여기까지 가면서 지금 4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작년 8월이면 어디냐? 바로 여기거든요. 요 금맥을 짚습니다. 금맥을 탁 짚어요. 어디에요? 바로 여기입니다. 제가 딱 거놨는데 요 구간 무너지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매수 타이밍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서부터 얼마나 올랐느냐? 여기까지 400% 상승, 400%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다른 종목도 뭐가 잡혔냐? 바로 요겁니다. 상엔터, 쌈지죠. 쌈지엔터. 쌈지엔터인데 이 캐치 티니핑으로 유명한 요 쌈지엔터는요, 바로 요 금맥을 짚은 요 구간 딱 나와요. 요때가 언제냐면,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언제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보이실 거예요. 6월 말 7월 초 요때예요. 딱 짚어요. 요때가 여기거든요. 그리고 나서 바로 요렇게 상승이 나와요. 한 50% 정도 상승 나오거든요. 급등으로 해서 요런 식으로 단기적으로도 상승이 나오는데, 여기서 9월에 100%가 넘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100% 넘었어요. 여기까지 100%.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프로? 바로 텐버거 1000%가 넘는 상승이 나오면서 9만 원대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였냐면 바로 10,000원이 되지가 않았어요. 10,000원이 되지 않았던 이 종목이 1년도 되지 않아서 텐버거가 터집니다. 1000%가 넘는 상승이 나와서 9만 원이 넘었다라는 겁니다. 엄청나죠? 1000%. 그 시점을 어디서 잡았냐? 바로 요 금맥 차트에서 잡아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있어요. 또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있는 게 바로 APR이에요. APR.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APR. LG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2위, 뷰티업계에서 2위로 올라온 APR. 그러니까 시총이 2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금맥 차트를 딱 짚어요. 자, 눈에 보이는 데가 어디예요? 바로 여기잖아요. 8월 달에. 딱 보이시죠? 개미털기 구간에서 잡는 방법. 그래서 요거만큼 오를 때 40% 갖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여기 기다렸다 요거 몇 프로? 300%가 넘는 300% 좀 안 되는구나. 지금 보니까 300%가 조금 안 되는 수치를 기록을 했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더 올라간 게 너무 눈에 보이는 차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자, 보셨습니다. 이렇게 중장기로 딱 보면 기본적으로 300% 이상은 나요. 300% 이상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무료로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제 번호 알려드릴게요. 자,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로 금맥, 이 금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금맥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요, 지금 시장 좋잖아요. 이런 좋은 시장에서 수익을 계속해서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자, 내일도 모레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영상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은 뭐 달러, 뭐 유로 같은 뭐 법정 화폐나 금, 기타 자금, 자산의 가치에 연동돼서 가격 변동성이 거의 없도록 설계된 디지털 화폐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일반적으로 한 개의 스테이블 코인은요, 1달러, 한 개의 스테이블 코인은 1달러처럼 고정된 자산과 1대1로 연동이 돼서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등 기존 암호화폐의 큰 가격 변동 위험을 줄이고자 만들어진 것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나라는 이제야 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슈가 나오고 있지만 일찍이 미국이나 뭐 유럽, 뭐 일본 등등 뭐 주요국들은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명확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통해서 시장 안정성과 산업 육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한국 어떻습니까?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시행 이후에 2단계 입법, <clears throat> 이 2단계 입법 논의가 급물살을 타면서 통화주권 수호와 디지털 금융 혁신 사이에서 중대한 정책적 기로에 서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미국은요, 이게 그거예요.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요게 필요하다라고 얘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달러 유지를 위해서, 달러 패권을 위해서. 자, 달러 연도 스테이블 코인 육성에 적극적이다라는 것이죠. 최근에 미국은요, GENIUS Act, 자, 지니어스 법안이 상하위, 상하원 모두 통과가 된 만큼 의무화에 속도를 내고 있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식을 하는 사람으로서 시선을 딱 보면은, 자, 미국, 유럽, 일본 하고 있고, 한국도 이번 대통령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언급을 한 만큼 이슈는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보여진다. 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한 미국에서도 달러 패권이다. 자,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이 달러 패권이라는 명문 하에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미국에서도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 건 있는데, 저는 요 리스크가 있어요. 요거는 왜냐면은 비트코인과 비슷해요. 리스크가 없는 건 아니지만 일단 시행을 해봐야 된다라는 목소리도 높은 만큼 전 세계적으로 이슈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관련주들은 어떻습니까? 널뛰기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널뛰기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바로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투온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히 좀 거놨어요. 야, 이게 뭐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15일선을 주목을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15일선에서 뚫고 올라오는 장대 양봉 자리다. 자, 이 자리가 바로 기준점이 됩니다. 요 기준을 잡으셔야 돼요. 자, 보면은 여기 나오고요, 여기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한번 나왔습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해요. 왜냐하면 15일선을 뚫어줘야 일단 기본적으로 추세가 전환이 된다. 그러면서 이 자리에서 요거 무너지지 않는 한에서는 요 15일선 무너지더라도 들어가도 문제가 없다. 그 다음에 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시초가 여기 있잖아요. 요 자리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자, 요거 보세요. 여기서 올라왔잖아요. 근데 요 자리 있죠. 요 자리가 지금 딱 유지가 됐었다가 갑자기 확 무너져요. 이러면은 던져야 됩니다. 이러면 던져야 돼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여기서는 지금 그나마 여기까지밖에 안 떨어져서 다행이지만 여기서 무너지면 쭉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미투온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으로 엮여 있지만 이거 대장주는 아닙니다. 대장주는 아니다. 제가 왜 대장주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뭐 많이 오르긴 했어요. 근데 얘보다 더 많이 오른 대장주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다 한 가지 더, 바로 금맥 차트에서 세력들의 신호가 안 보여요. 신호가 안 보인다. 아쉽지만 안 보여요. 대신에 이 금맥 차트에서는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 그러니까 매수 타이밍이 나와요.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이 어디냐면 바로 요런 구간이거든요. 요 라인 있죠. 요 라인을 찍어주는 요 구간, 그리고 요 구간, 그리고 여기.
여기 요렇게. 그러니까 요런 구간에서는 뭐가 나오느냐? 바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단기 급등. 단기 급등 자리거든요, 여기가. 이런 자리들이 단기 급등 자리다. 자, 보시면 여기서도 이렇게 올라오고요. 여기서 찍고 바로 올라오는 모습 보였고, 여기서 찍고 올라오다가 터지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니까 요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금맥 차트에서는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을 알려준다. 그리고 이제는 뭐가 중요하냐면 차트상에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면 딱 이렇게 그냥 이렇게 크게 한번 거볼게요. 어떻습니까? 여기 좀 갇혀있는 듯한 느낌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가면 좋지만 얘가 여기서 내려오면서 여기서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 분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신에 요거 뚫어주면 크게 갑니다. 요거 뚫어주면 크게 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 미투온 여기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차트 분석을 넣어놨거든요. 차트 분석 넣어놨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뭘 하시면 됩니까? 바로 이거 보시고 수익 극대화를 시키시면 돼요. 자, 수익 극대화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 잡아서 여기서 팔아라. 그러니까 바닥에서 잘 사서 위에서 팔면 된다. 요게 딱 수익 극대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요 기준점을 제가 잡아드리겠다라는 거예요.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자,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그러면 매수해도 되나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 많으세요. 여기서 바로 사라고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박스권 같이 생긴 요 구간에서 요 라인 밑으로 가면 안 된다. 대신에 이 위에서 내려올 때 매수가 들어가 줘야 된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타이밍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바로 금맥 차트 설정 방법. 자, 바닥에서 잡는 타이밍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 잡아주는 타이밍, 그러니까 세력들의 신호를 잡아내는 바로 요 금맥 차트 설정 방법. 거기에다가 이 미투온 AI로 분석한 자료들까지 제가 여기 핵심 전략 리포트에 넣어놨으니까 여기 제 연락처, 자, 010-5759-9040이다. 제 핸드폰 번호로 미투 또는 미투온 요렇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 미투온 핵심 전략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